오늘 볼 게임은 용 키우기. 도감에서 오늘 얻어볼 용은 수면용이라는 용입니다. 뜬금 세계대전부터 깨야 되나봐요. 아, 저는 여기 수면용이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탱용이 나오길래 수면용이 더 쉬운 줄 알았는데 절대 못 깨겠네 저건. 어떡하지라. 군... 오... 초반부터 너무 세- 어려운데? 초반부터 깨기가 벌써 아직 두 마리가 더 있는데도 되게 못 깨겠는걸? 너무 약하다. 어떡하니. 자, 강해져야겠죠. 강해져야 돼. 오, 얘가 탱용이었나? 탱용이죠. 이기긴 이긴다. 이기고 있나? 이기고 있어요. 이기고 있어요. 역시 해골용 엄청 세네요. 오오오, 차이가 점점 벌어지죠? 이거 깨겠다. 맨 마지막에 끝나기 전에? 아, 탐정력이 아닌데! 전에? 아, 탐정력이 아닌데! 오, 떴네 그래도? 탐정력이 아니라 에이, 궤도형을 꺼냈었는데 그래도 떴습니다, 하나가. 아무튼 자, 나머지 용들도 한번 얻으러 갈게요. 두 마리밖에 안 나오는구나. 방금 알았어요. 자, 죽여! 그렇지! 역시 궤도용. 바꿔줘야 되거든요. 죽어! 아, 안 떴어. 자, 이번에 바로 뜨기. 일! 아, 내 못 썼어 이거 능력. 아, 내 못 썼어 이거 능력. 하나, 둘, 셋. 그렇지, 떴다. 그렇지, 떴다. 오케이. 탱용 드디어 얻었다. 내 가스, 내 가스래. 루비 무슨 오백 개, 육백 개 써가지고 탱용 얻었어. 다른 것들은 진짜 한 백 개, 이백 개밖에 안 쓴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비싸니? 이렇게 비싸게 굴 거야? 듣지도 못하는데 내가 지금 뭐라고 말하고 있는 거야 지금. 자, 데미지 한번 볼까? 이억, 어, 곧 있으면 삼억 가겠다. 어, 삼억도 나오네요. 오, 이 해골용은 거의 나오면 이억 사천 이 정도 나오는데 얘는 이억 구천, 삼억 막 이렇게 나오네요. 오, 엄청 세.
막 무슨 탱용인데 이게 약간 총알같이 생겼어요. 대포라기보단 네, 아니 몰라요. 대포인가 이게? 보면 군용을 못 잡았기 때문에 군용을 잡아주도록 할게요. 분명 맨 처음에 시작했을 때 천백 개였던 것 같은데 도둑인가? 궤도형 잡아! 그렇지! 진화! 군용까지. 군용은 뭘 쏠까요? 오, 이 군용이 총알이고 아깝게 좀 탱크처럼 보였나봐요. 이 탱용이 이제 폭탄인가봐요. 어. 자, 일단 한번 탱용을 읽어볼게요. 궁극의 병기로 진화한 드래곤. 이성과 감성이 사라진 전쟁병기이다. 공격력이 오백오십 퍼센트 증가, 크리 데미지가 사백에서 오백 퍼센트까지 증가, 분노 게이지 필요 터치가 삼백 회 감소. 다음에 얻어볼 용은 수면용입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탱용 그리고 군용을 얻어봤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 모두 해주시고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에서 만나도록 해요. 그럼 안녕, 바이.